지난 월요일 SK이노베이션 서린사옥에서 일 퍼센트 행복나눔기금 전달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에 전달한 기금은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을 통해 백혈병 소아암 치료에 쓰일 예정이며 에이블 복지재단을 통해 장애인 의수족을 지원하는 데에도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십칠 년부터는 노사가 한마음 한뜻으로 어, 많은 사업들을 같이 매칭 그랜트를 해서 지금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더 좋은 것은 이게 해가 갈수록 구성원 전체 다 참여를 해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구십팔 퍼센트 참여도를 높이는 어, 그런 소중한 사업으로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전달식에서는 지난 이천십구 년에 의수를 지원받았던 석창우 화백의 수묵 크로키 퍼포먼스가 펼쳐져 더욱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날 석창우 화백은 일 퍼센트 행복 나눔에 참여하고 있는 구성원들에 대한 감사의 의미를 담아 완성된 작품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전달했다고 하는데요.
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에서 어, 그 의수를 해줘가지고 지금 이제 잘 착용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그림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고맙게 생각합니다.
에스케이 Innovation's one percent happiness sharing is becoming the representative model of beautiful a company for coexistence in the country. It is a driving force to spread message of hope to neighbors and the culture of happiness to the society.